이미 60kg, 70kg 막 넘어갔던 사람이라서 그때 1일 1통닭을 먹었어요. 그때는 통닭이었거든. 휙 돌더니 삥 해갖고 103kg가 나오는 거예요.
야.
안 빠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냥 사이즈를 그 사이즈에 맞춰서 옷을 입긴 했어요. 궁금하세요?
네.
아, 궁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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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옷.
와, 제
예.
그러니까 103kg 나갈 때 입었던.
옛날 옷. 네.
와.
하나, 둘, 짜자잔!
와, 한쪽에 다 들어가겠네.
이랬다고요. 아, 정말 이제는 이게 바지가 아니라 이불이죠, 이불. 38에서 40인치 되는 것 같아요.
저거 남자 바지죠, 남자 바지 거의.
아.
멋내기용 바지였어요, 나름. <laughs>
어.
아, 배고파.
맛있게 드세요.
이게 그 양배추전.
양배추전.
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거.
아, 순두부, 해물
순두부찌개.
네.
순두부에.
어때, 국물? 맛있어?
음.
아, 근데 맛있다.
뭐야.
체중 많이 나가고 하셨을 때 조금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옆에서 보고 있으면 숨을 못 쉬더라고, 잘. 음.
매일 잠을 못 잤어, 주무르느라고.
그러니까, 나도 힘들었어, 사실.
조금 양을 줄였어요. 먹는 양을 줄이되 소식을 하니까 당연히 칼로리는 적어지겠죠. 하지만 배가 고플 수 있으니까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양질의 음식을 먹어서 영양소는 가득 몸에 넣어줄 수 있는 소식 다이어트.
그쵸.
요걸로 바꿨습니다. 근데 맛있게 먹고 있고요. 네, 잘 먹고 있고요. 배부르게 먹고 있고요. 여보, 이거 잘 챙겨 먹고 있어 요새?
응? 아, 이거, 주는 대로 먹지.
에이, 그럼 하루에 한 번씩 꼭.
또 뭔가를 또 챙겨 드시네.
뭐죠?
BNR17을 챙겨 먹으란 이유가 있어. 우리가 이 당으로 가기 직전 단계잖아, 지금.
음.
그지? 근데 이게 혈당 수치를 내려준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것도 챙겨 먹어야 되는 거고. 뿐만 아니라 장에 좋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몸에 독소도 빼주고 다이어트가 되는 거야, 여보.
자연스럽게 다이어트도 된다는 얘기네.
그래.
괜찮네.
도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챙겨 먹으라고.
음.
너무 보기 좋다. 부부가 둘이서.
진짜 보기 좋네요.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의 전과 후가 제 인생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라윤경이한테 다이어트는 자신감이다.